가시고 다 왔다고 좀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일 분입니다.
이제 좀 그쳐라. <laughs> 그치란다고 하늘이 내 말을 듣나. <laughs> 하나님인데.
좋습니다. 우리는 직진하다가 회원님 집 앞으로 가서 주차 연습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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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여기 이중주차를 해놓은 거예요?
예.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요?
예.
어, 빈자리가 이래 많은데 이러고 또 집에 가셨나? 또 얼른 붙으셔야 됩니다, 형님.
그러니까 이제 늦, 늦게 와가지고는, 늦게 와갖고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여기도 밤만 되면 난리겠네요.
예, 여기 주차난 엉망이에요. 그래서 딸아이가 여기 차 잘 안 갖고 오려, 오려고 그래. 걔네, 걔네도 그 이제 삼십 년씩 된 아파트들이니까, 어.
와, 이 스파크가 나와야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어, 아닙니다. 주차입니다. 깜빡이를 안 켰을 뿐이에요.
아.
우리 핸들 감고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조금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아니요. 뒤에 또 차가 서 있어요, 형님.
아, 아. 많이 가면은 들어갈 수 있겠다.
네. 안 부딪혀요, 형님. 노란색 꼭다리 보시고.
네. 네.
핸들은요.
아, 비 안 올라 그런다. <laughs> 저기, 저기 들어가라, 들어가는 거죠, 지금 선생님?
네. 주차칸에 한번 들어가 보셔요.
얼추 선생님 차나 제 차나. 맞으니까 돌려서 들어가서 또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아니, 똑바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직?
형님, 지금 뒷바퀴, 왼쪽 뒷바퀴 어떻습니까?
네. 네.
보조거울 보시고 주차선 밟았어요, 안 밟았어요?
아직 안 밟았어요.
예. 근데 A필러 여기 대시보드 만나는 이 모서리가 앞차 브레이크 등이랑 예, 좀 더 들어가시죠.
안 됐어요.
오늘 올라가는 영상 편, 평행주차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은요. 얼추 좀 비슷해 보이죠?
네.
예, 그러면 핸들은 어디로 머리 기울어져 있죠?
좌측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머리 기울어져 있는 쪽으로 다 틀고.
그렇죠.
노란색 꼭다리 한번 보세요, 형님. 오른쪽에 닿는지 안 닿는지.
네.
있으면 활용해 먹어야 되는데, 형님.
저게 선생님, 저기 닿아야만 닿는 거죠?
예.
저 앞에, 아, 쪽, 아,
닿아야 닿는 게 아니고 저 조금 저거 저거 제가 각을 잡아 드릴게요. 너무 차 쪽으로 붙여놨는데. 예.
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네. 아, 이번에도 금방 들어왔네. <laughs>
주차선과 우리 차 평행되도록 맞아 보일 때까지 후진, 후진, 평행이다.
네.
기어는요.
조금만 더. 그 다음에 넣고, 됐나?
그렇죠. 핸들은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좀 더.
예, 앞으로 좀 붙일까요?
네.
좋습니다.
평행이다. 된 것 같아요, 선생님.
잘했습니다, 형님. 예. 이제 후진겨 놓고 핸들 우측으로 끝까지 감아가지고 나갈 수 있는 각을 한번 또 맞춰 볼게요, 형님. 브레이크 떼시고 최대한 뒤로 가보세요.
네.
더 들어가보세요. 좋습니다. 기어부터 바꿔주시고 이제 다른 자리 평행주차 연습하러 한번 가볼게요, 형님.
네, 바깥으로 저쪽으로 저기로 가 나갈.
예. 저기는 일방통행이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그런 건 아니죠.
네.
좋습니다.
머리 이렇게 들지 마. 빼, 빼밀지 <laughs> 말을.
그렇죠.
그리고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꺾을 때 에이필러하고 어디에서 이렇게 꺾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브레이크 등하고 회원님이 바라본 시점하고 여기 에이필러 모서리랑 맞아 보일 때 꺾으시면 돼요.
네. 아, 지금 꺾으면 되겠네요, 선생님. 아, 조금 더 나가야 돼.
예, 지금 더 나가주세요.
조금 더 나가서 꺾는 거. 어느 쪽이?
왼쪽으로 나가면 평행주차, 요 차 바로 뒤에 해볼 수 있겠네요, 형님. 여기가 일방통행이 아니면.
아, 아. 네, 일방통행 아니에요. 이 붙이는 게 선생님 너무 가까이 붙여도 안 되고.
그렇죠. 너무 뛰어도 안 되겠죠.
근데 두 가지 가르쳐 주셨거든요.
네.
좌중자, 우중자.
네. 뭐가 편하세요?
어, 우중좌가 편안한 것 같아요.
편안하세요? 좋습니다. 우중좌 또 써볼게요. 그러면 뒤끝을 쉽게 맞추는 방법은 사이드 미러 기준으로 이렇게 두시고, 근데 여기서
네. 이 차가 작으니까 조금 더 가야 되겠네요.
어, 예, 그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일 미터 이상 띄우다 보니까 사십오 도 만들 때 왼쪽 연석에 닿는지 안 닿는지만 주의해 주세요.
네. 네. 아, 네.
기어 변속해 주시고 핸들은 거기가 맞나요?
아, 오, 아니죠.
좋습니다.
우중자. <laughs> 아, 여기가 좁아서.
엄청 좁은 공간에서 평행주차할 때 제가 회원님에게도 그때 한 번에 사십오 도 만들라고 하지 말고 왔다 갔다 두어 번 수정하더라도 그렇게 만들어주면 좋다 그랬죠.
네. 네. 지금 더 갈 수가 없을 것 된 것 같아요.
지금 사십오 도 딱 된 것 같은데요, 회원님. 예.
어, 뒷 번호판 또 다, 다 보여야 된다고 또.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해서
네. 우중좌 회원님 기억하고 계시죠?
네.
좋습니다. 이제 중.
들어가서 들어가서 뒷바퀴가 물면, 근데 이건 차가 조금 해서.
지금 이 차도 이 차지만 작은 차, 우리 차 뒷바퀴가 선 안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네. 네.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죠?
네.
그러면 여기서 회원님 수정하는 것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네.
지금 이 상태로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꺾어봐야 벽에서 많이 띄어져 나오게 돼요. 그죠? 그럼 주차한 방향으로 한 번 더 감아 보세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한 번만.
예. 엉덩이를 조금 더 깊숙이 집어넣어 볼게요.
아,
이렇게 이제 선 밟고 들어갔겠죠?
네. 들어.
왔다 갔다 해야 될 거예요. 핸들 또 반대로 끝까지 감아 보세요. 브레이크 떼시고 천천히 후진, 후진. 좋습니다. 이때도 이쪽 걸 보면서 연석하고 닿는지 안 닿는지 봐주셔야 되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쪽으로 감아야 되겠다.
좋습니다. 더 이상 갈 수 없다. 기어부터 변속하고 핸들은 우측으로 감아가지고 조금만 앞으로 나가보는 거예요. 브레이크 떼시고 좋습니다. 다시 또 후진겨 놓고 핸들 마저 왼쪽으로 끝까지 감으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천천히 후진해 보세요.
그 뒷바퀴가 그 선을 넘었냐 안 넘었냐가 중요하네요.
그렇죠. 거기 포인트입니다.
네.
근데 한 가지 또 설명드려 볼게요, 언니. 이제 기어 또 변속해 하시고 앞으로 갑니다.
모든 거는 움직이지 않는 고정축인 뒷바퀴를 기준으로 하는데, 근데 여기 회원님 차가 서 있는 이 평행주차 장소, 이 넓이가 좁은 데가 있어요.
네. 네.
지금은 연석인데 여기가 벽면으로 돼 있고 선은 더 좁은 데가 있어요.
네. 네.
완전 바짝 붙여야지 지나가는 차에게 방해가 안 되는 곳도 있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에 뒷바퀴 물었다고 해서 들어가면 무조건 안정적이냐, 그렇지 않은 곳도 있다는 거예요.
네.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회원님 차량은 선 밟았을 때 핸들 이만큼 꺾어서 들어가니까 딱 주차선과 라인이 맞게 들어가지네 할 때가 있는데, 안 들어가실 때는 사십오 도일 수도 있고 오십 도일 수도 있고 삼십 도일 수도 있고.
네. 아,
그래서 평행 주차를 연습을 많이 해보는 것이 좋다.
아, 평행주차도 이제 그 선생님 이제 달려가면서 후진하는 방법 지난번에 약간 높은 레벨을 가르쳐 줄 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죠.
그렇죠. 예. 예, 평행 맞춰 볼게요. 앞으로 조금 전진합니다.
네.
전진됐죠?
네.
네. 후진기어 또다시 넣고 핸들 그대로 두시고 최대한 뒤로 가보세요. 앞에 또 빈자리 하나 있던데. 예, 그건 그거대로 놔두고 더, 더 뒤로 가보세요, 언니. 예.
또 어디 있나? 저기 앞에 또 자리 있다.
예, 저 자리 제가 아까 봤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내 눈에 차가 안 오네. 뒤에 차가 자꾸 오는데. <laughs>
이번에는 형님 좌중자 써보셔도 됩니다.
네.
바짝 붙여 보십시오. 여기 준중형 차량과 최대한 바짝 붙여보세요. 형님이 붙일 수 있는 만큼 더 붙이시는 것이 좋아요. 사이드 미러가 뒤끝하고 일치하면 예, 좋습니다. 이제 한번 해보세요. 좌중자.
아,
그렇죠. 오, 기어는 드라이브 맞아요.
드라이브, 드라이브.
좌중자. 저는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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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연석이 이렇게 닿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최대한 바짝 붙인다 붙였는데, 그죠?
네.
뒷차 번호판이나 범퍼 보이나요?
한 삼분의, 이분의 일?
예, 그래서 요런 자리는 제가 왜 현님에게 시켜드려봤냐, 좌중자가 어렵다는 거예요.
삼분의 일?
공간이 좁으니까.
음, 음, 음,
근데 마지막에 또 차가 세워져 있는 골목이다 하면 더 각이 안 나오니까 우중자가 편하다.
음, 음.
이해되시죠?
네, 네.
네, 요때 한번 수정해서 들어가 볼게요.
알단 넣고, 넣고, 원위치
예, 핸들은 원위치 그대로 엉덩이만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서,
이때도 나중에 이런 후련 부분은 똑같아요. A 필러랑 맞아 보이면 핸들 감거나 뒷바퀴가 들어가면 되는데, 아까 연석에 닿을까봐 각도가 사십오 도 안 나온 거 회원님도 알다 보니까 엉덩이가 절반밖에 못 들어갔죠.
네. 네.
주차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이 자리는. 이 받칠까봐. 그럼 우중자를 써요.
아, 네.
이해되시죠? 그거를 회원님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 지금 뒷바퀴가 들어간 게, 이, 네.
이 선을 이야기하는 거죠. 많이 튀어나와 있죠.
네.
이만큼 공간 떨어져 있어요.
아,
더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네.
각도 자체가 저기 받칠까봐.
그래서 수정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네. 근데 평행 주차는 수정하는 것이 쉽진 않고요. 차라리 새로 한 번 더 하는 게 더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어요.
좋다고요.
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네, 여기 주차를 마저 해보셔도 되고 한 바퀴 돌아서 또 뒤편에 우리 평행 주차 장소로 또 가봐도 되고요.
음, 그냥 나갔다가 돌아서.
네, 좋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이 주차장이 회원님 동 백십이나 백십육이랑 연결돼 있나요?
아니에요. 이건 각자, 각자 자기네 동.
연결은 안 돼 있죠. 아, 한 바퀴 차로 또 움직일 수 있어요?
다 연결돼 있어요. 예. 다. 네, 저, 저쪽. 그러니까 아까 그 자리로 올 수 있나 이 말씀이죠.
예.
아까 저기 평행주차 앉아.
아, 일로 가니까 또 이중주차가 많이 돼 있구나.
네, 이중주차 여기는 와, 저기 이, 이, 이천 세대인데 차가 아마 한 집에 아마 뭐 그렇게 막 있는 집도 있나 봐요.
살발하네요. 저 아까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예. 한 두 대, 세 대씩 있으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갈게요, 선생님. 아까 그 자리로 가려면.
네. 왜 그러시죠?
네. 네.
한마디 해주고 싶었나 봐요. 이제 다른 입주민들 차를 혹시나 부딪히게 되면 연습하다가 또 곤란한 일이 생기거나 얼굴 붉혀질 일이 생길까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시겠죠.
예, 이제 우리 핸들 감는 방향의 내륜차 또 생각해가지고 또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저 끝에 내려가야지.
예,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가 이렇게 올 때가 있어요.
네네.
그럴 때 이제 요, 요런 데를 이렇게 비어 있을 땐 비켜주고 또 이렇게 바짝 붙여서 가만히 있으면은 이제 예.
네. 알아서 피해가죠.
반대편 평행주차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형님?
반대 이쪽이요?
예, 여기, 여기 지금 이 자리 똑같이.
여기요? 네. 지금 너무 멀리 떨어졌죠?
네, 괜찮아요, 이 정도.
요 정도면요?
예.
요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
지나가는 보행자들도 우리 깜빡이 보니까
네.
사고는 순간 나거든요. 그래서 좌우 잘 살펴주시는 것이 좋아요.
네.
여기도 똑같이 형님 구십 도의 절반 사십오 도가 됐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됐죠?
네.
네, 핸들은요? 그렇죠. 아주머니가 기다리고 계시니까 또 회원님 마음에 서둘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 오른쪽 거울 봐주시고, 여기서는 에이필러랑 조금 찾기 어려우니까 회원님 시선이 보조거울 보고 오른쪽 뒷바퀴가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쪽 보조 미러.
안 보여, 보조 거울이.
아, 제 시각에 맞춰놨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시.
그럼 조금만 더 들어가 보셔요, 회원님.
네.
지금 이제 딱 선 밟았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예. 우리 차 기준으로 주차칸 어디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네.
왜요, 회원님? 반대편이죠. 자중자가 아니라, 예, 우중우.
아,
왜냐면 우리 반대편.
아니, 다른 영상 보면, 아니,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직접 제가 하니까 안 되네요.
예, 헷갈릴 수도 있고 막상 마음먹은 대로 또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네.
이제 왼쪽 제 보조거울 보셔요. 저 왼쪽에 바닥이 보이죠?
연, 네.
연석하고 닿는지 안 닿는지 보세요.
네, 안 닿아요.
좋습니다. 평행이다, 핸들은.
조금 더 들어가야 되지 않나?
네. 항상 기어부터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조금 나가야 되나? 됐다.
파킹.
킹.
또 어디 주차를 해볼까요?
아, 평행 한 번만 더, 더 해볼게요, 선생님.
네, 좋습니다. 또 다른 자리 한번 가보실게요, 형님.
이쪽으로 트는 게 맞았나? 어, 맞았어.
네.
<laughs>
좌우 잘 살피시고 갈 수 있는 만큼. 이, 이 자리에 주차하면 안 좋은 거 하나는 오는 차가 안 보여요.
음.
가려서.
네.
운전석이 왼편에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평행 주차를 해야 된다면 오른편에 하는 것이 좋다.
네, 네.
좋습니다.
나갈 때 여기서 그리고
빈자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 주차 장소가 있는지.
저기 앞에 가죠.
근데 두 개 다 저기는 두 개가 비어있네요. 음.
두 개가 비어져 있을 경우에는 먼저 머리부터 진입해서 왔다 갔다 하면 맞추면 편하겠죠.
네. 네, 그거는 할 수 있고, 그러면, 음, 저기 있다. 아,
우리가 먼저 가야 되겠죠.
아, 여기다 두 칸이네. <laughs>
회원님 집 바로 앞에 그 자리는 인기가 많은 자리죠.
네.
엘리베이터 타는 거기는.
네. 거기는 아주 고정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알바끼.
<laughs> 알바끼.
자리가 잘 안 비죠.
네.
비더라도 차 두 대 있는 사람은 또 그 자리 또 바꿔서 되고 또 그렇게.
저기,
아, 제 마음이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은 회원님도 오늘 비까지 와가지고 저는 또 좀 아쉬움이 조금 덜하지 않은, 뒤에 또 차 기다리고 있네.
음, 음.
천천히 해볼게요, 언니.
네. 네.
수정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차. 브레이크가
이 가속 페달 한번 밟아야 되겠죠.
나가지 않고 수정하려고 돌아가네.
아유, 잘하고 계십니다. 이 정도면 얼마든지 언니 혼자 다닐 수도 있겠습니다.
차가 똑바른가? 아, 바퀴가, 바퀴가 똑바른지 그걸 모르겠어요.
예.
아, 이렇게 돼야 똑바를 것 같다.
예. 차가 어디로 가는지 방향이 딱 보이죠.
움직여보면 아는데. 네.
좋습니다.
됐다. 아,
조금만 더 뒤로 가볼까요, 언니? 스토퍼 있는 데까지만. 그렇죠.
네.
파킹.
아, 선생님 애쓰셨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애쓰셨습니다, 언니. 시동 끄시고.
이제 끄고.
좋아요.